강아지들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없잖아요. 강아지 천국인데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하대리 시즌2의 이한동입니다. 오늘은 스트리트 매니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핫한 브랜드를 가져왔습니다. 굉장히 스포티하고 스트리트하게 입을 수 있는 반팔 티셔츠를 가져왔는데요. 바로 브랜드 이름은 라이프워크라는 브랜드입니다. 라이프워크라는 브랜드는 일과 삶의 경계를 넘나들어 뭔가 패션과 문화를 좀 융합해서 보여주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옷을 보시면은 좀 대담한 디테일 그리고 과감한 프린팅들이 좀 돋보여가지고 스트리트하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네, 오늘 라이프워크라는 브랜드에서 가져온 아이템은 바로 빅라독 반팔 티셔츠인데요. 오늘은 좀 특별하게 온라인에서만 볼 수 있는 컬러인 뉴트럴 빅라독 티셔츠도 가져와 봤습니다. 이 라독이 크게 프린팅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 있는데 뒤에 보시면 이렇게 뒷면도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재밌는 것 같고 또 면 100%로 이루어져 있고 적당한 좀 두께감을 가지고 있어요. 기본 티셔츠보다는 조금은 두꺼운 느낌이라서 여름에 입어도 뭔가 비치지 않을 것 같은 소재라서 굉장히 저는 좀 만족스러운 제품이고, 또 큰 프린팅이 부담스러운 분들도 강아지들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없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이 티셔츠들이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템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럼 지금 이 빅라독 티셔츠를 제가 한번 입어볼 건데 좀 뉴트럴 블루 같은 컬러로 좀 프린팅이 되어 있는 이 티셔츠를 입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빅라독 반팔 티셔츠 그리고 카고 조거 팬츠를 같이 입어왔는데요. all black으로 좀 착장을 맞춰서 입어왔어요. 굉장히 스트리트적인 무드가 좀 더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고, 위에 같은 경우는 미디움 사이즈인데 어느 정도 오버핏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착용감은 우선 굉장히 우수합니다. 되게 면 질감도 그리고 촉감도 굉장히 좋고, 바지 같은 경우는 slim baggy fit인데 어느 정도 그 미디가 여유가 있어서 진짜 편하게 조거 팬츠의 좀 활용성이 굉장히 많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여름에 뭔가 포인트를 더 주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라이프워크의 모자까지도 같이 활용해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번에는 제 착장으로 한번 룩을 완성해 보았습니다. 사이즈는 저는 미디움을 착용했고, 가장 기본적이고 소비자들이 많이 찾을 것 같은 이런 블랙에 화이트 프린팅으로 되어 있는 티셔츠인데요. 거기에 맞춰서 그레이 컬러로 좀 match up을 해줬어요. 제가 자주 입는 스타일인 와이드 팬츠와 이렇게 좀 와이드한 bucket hat까지 같이 착용을 해줘서 이번엔 좀 스트리트적인 무드가 아니라 요즘 되게 느낌 있는 city boy look 같은 느낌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럼 하대리에서 가장 기다리는 시간, 하대리 평점 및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리뷰 항목에서는 첫 번째는 활용성인 것 같아요. 티셔츠 하나로 어디 놀러 갈 때, 여행 갈 때 입어주면은 포인트 아이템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별점을 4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리뷰 항목에서는 착용감입니다. 좀 두꺼운 티셔츠를 좋아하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저는 굉장히 좋고, 또 봉제 라인들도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져서 저는 별점을 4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마지막 리뷰 항목에서는 과감함, 이 브랜드가 좀 상징하고자 하는 것, 보여주고자 하는 게 확실하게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별점 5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한 줄 총평은 라독, 너 귀엽다. 네, 여기까지 라이프워크라는 브랜드에서 알아보고 또 가장 인기 있는 티셔츠 제품들까지 만나봤습니다. 앞으로도 하대리 시즌2에서 리뷰를 원하시는 제품이 있다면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
It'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. 'Cause baby, I feel real good and I wish I would.
안녕.
It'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.